그냥 다. 네가 너무 좋아서.
<laughs> 뭐야. 아, 너무 오글거리잖아요. <laughs> 맞다. 우리 점 보러 갈래요?
점?
보통 연인들이 사귀면 재미삼아 한번 해보잖아요. 우리도 해볼까요?
그렇게 한나와 지우는 평범한 연인들처럼 점집을 찾아 데이트를 시작했다.
각자 앞에 있는 종이에 이름, 생년월일, 태어난 시 한번 써보시오.
네. 이게 뭐라고 긴장되는 거야.
자, 보자, 보자, 보자. 아이고, 두 사람 다 힘들게 살았네.
아, 과거는 굳이 알고 싶지 않으니까 궁합만 봐주시겠습니까?
급하긴. 궁합은 뭐고? 성격은 64%. 썩 어울리는 궁합은 아니여.
다른 궁합은요? 속궁합 몇 퍼센트입니까?
오빠, 그런 걸 왜 물어봐요?
괜찮아.
흠매. <laughs> 이런 경우는 보통 드문데. 꽤 높게 나왔어. 96%.
예상대로군요. 알겠습니다.
아, 좋아하긴 근데 아직 일러. 여자분이 그 자궁이 약해. 맞지? 남성분 나이 고려해서 말해주는 거요. 애 생각 있으면 그 후딱후딱 해치워.
자, 음료수 마셔.
아, 네. 감사해요.
좀 풀렸어? 전 보고 계속 표정 안 좋아 보이던데.
<laughs> 점이 다 맞지는 않잖아요. 재미삼아 한 거니까요.
그렇지. 좋아. 여기서 한숨 자고 가. 내가 깨워줄게.
지우는 그녀 옆자리에 앉더니 부드럽게 한나의 머릿결을 쓰다듬으며 환하게 웃었다. 한나는 그 모습에 차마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두 주먹 사이에 손가락을 꼼지락거렸다.
설레. 이런 사람 놓치면 내가 진짜 많이 후회하겠지? 저, 오빠, 얘기 하나 해도 될까요?
응, 말해.
이때가 아니면, 지금이 아니면 입이 쉽게 떨어질 것 같지 않았다. 나른한 오후 창가로부터 들어온 눈부신 햇살이 한나가 그녀의 어린 시절을 끄집어내게 했다. 머나먼 기억 끝자락을 차분히 더듬어 보면 그녀는 세상 누구보다 화목한 가정 속에 있었다. 대부분 바래졌지만 웃는 날이 많고 즐거웠던 것 같다. 대궐같이 큰 집에 살았고 항상 기사가 동행했던 것 같은데 그 속엔 늘 가연이도 함께였다. 그러다 어느 날 가연이와 놀고 있는 세하를 기사가 차에 태워 어디론가 향하면서 험난한 지옥문이 열렸다. 기사 아저씨는 매일 술을 마시며 누군가를 향해 욕을 했고 가연이와 세하를 때렸다. 뼈가 부러지지 않은 게 신통할 만큼 온몸이 피와 멍으로 가득했는데 운 좋게 아저씨가 취한 틈을 타 탈출에 성공했다.
너 누구야?
나는 서세아야.
세하는 우연히 보육원에서 살게 된 뒤로 심부름을 간 문방구 앞에서 한나를 만났다. 세하와 한나는 너무나도 닮은 서로의 외모에 놀랐고 세하는 그 아이의 엄마가 사주는 아이스크림이 행복하리마치 좋아서 보육원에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마저 잊어버리고 한나와 신나게 놀았다.
맨날 우리 같이 놀자, 응?
응, 좋아. 맨날 같이 놀자.
세하는 한나와 그렇게 약속을 하고 다시 보육원에 돌아갔는데 그땐 이미 가연이가 사라지고 없었다. 가연을 잃은 외로움을 세하는 한나를 통해 채워나갔다.
엄마랑 놀러 가기로 했는데 아직 어디 갈지 안 정했어.
그럼 바다 보러 가.
바다? 응, 좋아. 엄마, 세아도 같이 가게 해주세요.
그렇게 세하와 한나는 바닷가로 산책을 갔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엄마 미선이 잠시 한눈을 파는 사이 커다란 파도가 한나를 덮쳤고 순식간에 세하의 눈앞에서 한나는 사라졌다. 늦은 밤까지 수색에 열을 올렸지만 결국 시체조차 찾지 못했다. 세하와 미선은 그렇게 바다 앞에서 밤이 깊어질 때까지 멍하니 앉아 있었다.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시원하게 몰아치는 파도를 보자 좀 전에 있었던 일이 마치 꿈 같았다. 아니, 꿈이길 바랐다. 바람이 차다. 이거 걸쳐.
고맙습니다.
한나야, 이제 그만 가야지. 집에 가면 뭐 먹을까? 너 좋아하는 돈가스 해줄까?
아줌마.
한나야, 엄마랑 같이 가자. 미선이 세하의 손을 꼭 쥐고 누구보다 환하게 미소 지었다. 차가운 밤바람이 지독하게 부는 어느 늦여름의 바닷가에서 그렇게 세하는 한나가 되었다.
엄마는 저를 진짜 딸처럼 대해줬어요. 뭐, 가끔 정신이 온전치 못할 때도 있으셨지만, 그래서 아직까지도 엄마랑은 진짜 강한나에 대해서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강하네.
네?
당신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강하다고. 근데 가연이는 누구야?
아, 세영이에요. 저도 몰랐다가 얼마 전에 알았어요. 악연이라고 해야 될까.
뭐지? 뭔가 놓치는 게 있는데.
전 물 한 잔 더 마셔야겠어요. 어? 어?
쓰러지는 그녀를 지훈은 반사적으로 붙잡아 당겼다. 그 때문에 본의 아니게 지훈의 무릎 위에 한나가 앉게 되었다.
아, <laughs> Thank you. 잘 받아주셨네요. <laughs> 아, 오빠? 지훈 씨. 선생님.
피했어야 했다. 수줍은 눈을 보지 말았어야 했다. 지훈은 밀려드는 감정이 폭발해 그녀의 보드라운 입술을 덮쳤다. 순수한 영혼의 상처가, 아물지 않은 그 상처가 눈물겹게 속상하고 안타까워 심장이 으스러질 것만 같았다. 지훈의 두터운 입술이 앙증맞은 그녀의 입술을 걷어 얇게 깨물었다. 온전히 그의 것으로 물들이고픈 욕망이 머리 끝까지 차올랐다.
세하야.